안녕하세요. 스낵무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기묘한 이야기 시리즈 내세 부동산입니다. 중병으로 병원에 입원해 있는 주인공 아저씨는 딸이 보살펴주고 있는데 창밖 매미가 너무 시끄러워 말소리조차 들리지 않자 딸은 창문을 닫아버립니다. 화면이 바뀌고 아저씨는 낯선 곳에서 깨어나는데 주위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멀지 않은 곳에 집 한 채가 있는 것을 발견한 아저씨는 그곳으로 발걸음을 옮기는데 부동산이라고 간판에 적혀 있었습니다. 아저씨는 갸웃하면서 집 안으로 들어가는데 한 남자가 그를 맞이했습니다. 그는 이곳은 내세 부동산이고 하나의 인생의 계약이 끝난 분에게 다음 생에 영원히 머물 몸을 소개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아저씨는 그러면 자신이 지금 죽었느냐고 묻자 남자는 실감이 안 나겠지만 그렇다고 대답합니다. 유리창에는 여러 부동산 전단지가 붙어 있었는데 그 중에는 재벌, 판다도 있었고 원숭이는 바로 입주할 수 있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많은 선택지에 아저씨는 고민하지만 그는 다음 생에도 사람으로 태어나고 싶다고 하는데 남자는 사람으로 태어나기는 무척 어렵다고 알려줍니다. 인간의 경우 인기가 많아서 전생에 좋은 일을 해서 누적한 점수가 적은 자는 인간이 될 수 없다고 하는데요. 이는 전생에서의 일을 되돌아보고 계산하여 최종으로 나온 점수를 얘기하는데 이 점수로 다음 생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름과 생년월일을 컴퓨터에 입력하면 바로 점수를 확인할 수 있고 전생에 했던 좋은 일과 나쁜 일 모두 기록에 남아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31,390. 이 숫자는 아저씨가 생전에 세수한 횟수라고 합니다. 아저씨는 358은 무슨 숫자냐고 묻자 그건 아저씨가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린 횟수라고 알려줍니다. 아저씨는 생전에 지하철에 선반에 신문 같은 걸 두고 내렸는데 이건 생각할 것도 없이 감점 항목이죠. 675는 7살부터 10살까지 아저씨가 밟은 개미의 숫자인데 개미에 입주한 분이 불만을 토로해서 이것도 감점 항목이라고 합니다. 급해진 아저씨는 다른 감점 항목도 한 번에 알려달라고 합니다. 19는 비오는 날 다른 사람의 새 우산과 자신의 헌 우산을 몰래 바꾼 횟수이고 8이라는 숫자는 아저씨가 어릴 때 좋아했던 여자아이의 리코더를 몰래 핥았던 횟수라고 합니다. 아저씨는 얘기를 듣고 자신이 참 많은 죄를 저질렀다고 하자 남자는 좋은 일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숫자 9는 아저씨가 괴롭힘 당하는 사람을 구해준 횟수인데 이 항목은 플러스가 됩니다. 아저씨는 어렸을 때 괴롭힘 당하던 아이를 도와준 기억이 생각났다면서 나쁜 일은 하나도 기억 못하는데 잘한 일은 다 기억난다면서 부끄러워합니다. 남자는 인간으로 태어나면 타인에게 피해가 가고 다소 불만이 나오는 것은 피할 수 없다고 말해줍니다. 어쨌거나 아저씨의 최종 점수는 82,000점인데 이 점수로는 그다지 좋은 조건의 물건이 없다고 합니다. 남자는 인간의 심의는 매우 까다로워 인간보다는 조건이 좋은 다른 물건을 추천합니다. 예를 들면 도사견인데 잘만 하면 챔피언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저씨는 싸우는 건 잘 못해서 상대적으로 한가하고 장수인 동물은 없느냐고 여쭤보는데요.
남자는 왕우럭 조개를 소개하는데 최소 160살까지 살 수 있는데 평생 모래 안에서 살면 된다고 합니다. 아저씨는 모래 안에서 160년을 산다는 건 좀 그렇지 않나면서 다른 물건이 또 있느냐고 물어봅니다. 아저씨는 판다가 괜찮아 보인다고 하지만 남자는 판다는 멸종위기 동물이라 아저씨의 점수로는 어림도 없다고 합니다. 남자는 홋카이도 젖소를 보여주면서 한가롭고 조용할 뿐더러 조망도 좋다고 하는데요. 인간관계 때문에 고민할 필요도 없고 일에 쫓길 필요도 없다고 추천합니다. 유일한 단점이 정기적으로 우유를 짜야 하는 것인데 아저씨는 자신의 가슴을 쳐다보더니 잠깐 머뭇거립니다. 고민하는 아저씨를 보고 남자는 그곳으로 방문도 가능하다면서 목장으로 데려가는데 소를 체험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소를 구경하는 것이었습니다. 남자는 이곳에서 당신은 신선한 풀을 마음껏 먹을 수 있다고 하지만 아직 인간인 아저씨한테는 그닥 매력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남자가 신선한 우유를 접대해주지만 젖소로 태어나면 이런 우유도 영원히 못 마실 걸 생각하니 그다지 내키지 않습니다. 남자는 아저씨를 해변으로 데려가 태평양 이세 새우를 보여주는데요. 역시 신선한 맛이 일품이지만 아저씨는 이렇게 영혼을 담을 몸을 먹어버리는 게 좋지 않아 보입니다. 두 사람은 다시 사무실로 돌아오는데 아저씨는 일생을 인간에게 키워지는 젖소나 먹혀버리는 이세새우 둘 다 별로라고 합니다. 이때 남자는 완벽한 물건이 생각났다면서 그게 바로 매미라고 합니다. 매미는 땅속에서 7년을 살고 지상에서 일주일밖에 살지 못하지만 이 일주일이 마치 천국에 있는 마냥 좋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 쾌락은 말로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터무니없이 기분이 좋다고 하는데요. 남자는 이런 쾌락이 일주일가량 지속되는데 매미 소리가 높은 것도 사실은 쾌락으로부터 나오는 절규 같은 것이라고 합니다. 매미로 태어나면 나쁜 짓도 하기 어려워서 그 다음 생에 좋은 선택을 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남자의 설명을 듣고 마음에 확 와닿은 아저씨는 51년의 인생을 마감하고 매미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매미로 태어나니 스트레스도 느껴지지 않았고 지루하다는 개념 자체도 없으니 괴롭거나 그런 느낌도 없었습니다. 7년이 지나 아저씨는 땅속에서 나와 하늘을 날아오릅니다. 매미로 태어나서 처음으로 햇살을 느끼고 바람을 느끼고 처음으로 살아있음의 훌륭함을 느껴 그 감정에 너무 벅찼습니다. 아저씨는 예전 자신이 입원한 병원에 날아갔는데 병상에는 전생의 아저씨처럼 중병으로 앓고 있는 노인이 보였습니다. 아저씨는 그를 향해 다음 생에는 매미가 최고라고 소리칩니다. 노인의 딸은 매미 소리가 시끄러워서 창문을 닫아버리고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이 이야기는 신과 함께와 비슷한 사후의 세계에서 전생의 덕행으로 다음 생을 결정하는 내용인데요. 우리 누구도 사후의 세계를 가본 적이 없으니 죽고 나서 부동산에 가야 하거나 심판을 받아야 하는지는 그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생전이나 사후나 자신의 영혼의 흥망성쇠는 타인이 아닌 자신에게 달렸다는 점은 공통이라고 생각되네요. 스낵무비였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며 스낵무비 베스트 타이틀 공모전 많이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